오월 이십오일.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다. 다른 사람들이 기뻐하는 일을 한다. 누구보다 열심히 일한다. 눈앞의 일에 최선을 다한다. 일을 통해 성장한다. 이런 사람들이 백만장자다. 대나무는 씨앗을 심은 뒤 첫 사 년 동안은 죽순만 하나씩 돋아난다. 땅 위로 죽순만 자라는 동안 땅속에서는 뿌리가 깊게 내려 튼튼한 나무가 된다. 오 년째 되는 해에는 대나무가 무려 이십 미터나 자란다. 대나무에게 사 년이란 시간은 이십 미터를 자라기 위해 자신을 가다듬고 준비하는 시간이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다. 자신을 다듬는 동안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별로 없지만 끊임없이 노력하면 언젠가는 대나무처럼 뛰어난 성장을 이룰 수 있다. 행복한 동행 이천오 년 오월 중에서 한 지방의 주요 도로들이 합류하는 중심에 서 있는 오벨리스크처럼 전쟁술의 중심에는 위대한 정신을 지닌 인물의 굳건한 의지가 준엄하게 우뚝 서 있다. 클라우제비츠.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밤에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한 손에는 등불을 들고 길을 걸었다. 그와 마주친 사람이 물었다. 정말 어리석군요. 앞을 보지도 못하면서 등불은 왜 들고 다닙니까? 그가 말했다. 당신이 나와 부딪히지 않게 하려고요. 이 등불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. 한상복의 배려 중에서.